안녕하세요. 완도사입니다. 오늘도 한띠 먹갈치를 경매 받았습니다. 지금 영상은 판장에서 찍은 영상인데요. 저희가 오늘도 물 좋은 걸로 경매를 받았습니다. 여름갈치다 보니까 내장이 터진다는 거 알고 계셔야 됩니다. 그만큼 근데 엄청나게 부드럽습니다. 그만큼 물이 굉장히 좋고요. 어, 밥에다가 드시면 굉장히 살살 녹을 만큼 굉장히 부드럽다고 알 수 있습니다. 보시다시피 한띠 먹갈치고요. 사이즈는 삼 지 내외입니다. 마리수는 육십 마리 정도 들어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그만큼 맛있는 목포 먹갈치 한번 드셔보시는 거 어떨까요? 눈 보면 굉장히 초롱초롱하잖아요. 그만큼 맛있는 목포 먹갈치입니다. 그리고 중요한 게 오늘 병어가 굉장히 쌌잖아요. 정말 안강망배에서 이렇게 가격이 저, 저렴한 거는 거의 처음인 것 같습니다. 오늘도 물 좋은 걸로 경매를 받았고요. 사십 미 병어는 다섯 마리 삼만 칠천 원, 열 마리 육만 삼천 원이고요. 스무 마리 한 짝씩 이렇게 판매도 가능합니다. 그만큼 오늘 사이즈 좋고 물 좋은 걸로 경매 받았으니까 한번 받아보시는 거 어떨까? 저희 계속적으로 병어를 경매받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오늘 삼십 미 병어도 경매를 받았습니다. 오늘 삼십 미 병어 같은 경우는 정말 사이즈 좋고요. 한 짝에 삼십 마리씩 들어가 있는 걸 소분해서 판매하고 있습니다. 다섯 마리에 사만 구천 원, 열 마리에 구만 이천 원씩 판매하고 있고요. 어, 마리당 삼백오십 그램 전후로 들어갈 것 같습니다. 저희 병어 정말 좋은 거 고르신 거 아시죠? 그만큼 좋은 걸로 경매를 받고 있습니다. 받아보신 분들이 더 잘 알고 있는 목포 완도수산 어, 병어이고요. 그리고 이십 미 병어도 경매를 받았습니다. 다섯 마리에 칠만 팔천 원, 열 마리에 십사만 오천 원씩 판매하고 있고요. 한 상자당 스무 마리씩 들어가 있는 걸 이십 미 병어라고 합니다. 어, 지금 이제 이십 미 병어 같은 경우는 조림이나 무우 넣고 감자 넣고, 어, 조림에서도 너무나 맛있습니다. 오늘 그 어느 때보다 덕자가 많이 나왔던 하루였는데요. 삼 위 덕자도 경매를 받았습니다. 한 마리에 오만 오천 원, 두 마리에 십만 오천 원이고요. 이 미짜리가 부담스럽다면 삼 위짜리 덕자는 어떠실까요? 사이즈도 굉장히 좋습니다. 덕자는 큰 게 맛있잖아요. 그리고, 어, 삼십 미 통치도 경매를 받았습니다. 다섯 마리에 이만 오천 원, 열 마리에 사만 오천 원이고요. 가격도 굉장히 저렴한 상태입니다. 통치 좋아하신 분들은 꼭 연락 주시고요. 그리고 밴댕이로, 어, 여름을 나기는 거 어떠실까요? 밴댕이 초무침, 회, 구이, 젓갈로도 가능하시니까 밴댕이 좋아하신 분들은 꼭 연락 주시고요. 그만큼 오늘 물 좋은 걸로 경매를 받은 상태입니다. 밴댕이로 구이 드셨던 분들이 너무나 맛있게 밥을 드셨다고 저한테, 어, 전화가 온 적이 많습니다. 그만큼 맛있는 밴댕이고요. 오늘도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항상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